문엔젤 파워 빛으로 야!
안녕하십니까, 필립입니다. 오늘 저는 마라도를 들어갈 겁니다. 어, 마라도를 가기 위해서는 마라도를 가는 여객선? 어, 이거를 타야 돼요. 이거를 타려면 송악산 쪽으로 가셔야 돼요. 그러면 거기서 배를 타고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여객선을 타고 마라도로 갑니다. 마라도로 가서 열심히 낚시를 하는 거죠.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무조건 낚시야. 자, 마라도 가는 배를 탔습니다. 보실까요? 저는 지금 열한 시 십 분 배를 탔고요. 나오는 거는 세 시 오십 분 배를 타고 나올 겁니다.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는 <laughs> 정확하게 예측하기가 힘드네요. 일단 가서 현장에서 부딪혀보고 그러는 거죠 뭐. 그래도 열심히 해봐야죠. 오늘 가면 맞바람 북서풍이 부는 것 같으니까 재밌는 낚시가 될 것 같아요. 송악산에 있는 어, 여기 선착장을 떠나서 뭐 하는 거지? 자, 이제 가면서 경치를 관광시켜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기가 지금 앞에 보이는 게 가파도입니다. 가파도. 가파도고 저쪽에 보이는 게 이제 마라도. 거기까지 가는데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걸려요. 그렇게 빠른 데는 아니거든요. 자, 좋습니다. 좋네요. 자, 가파도도 보시면 정말 포인트 많아요. 근데 오늘 가파도 보니까 파도가 너무 좀 세네요. 야, 이거 마라도 못하겠는데 오늘도. 제가 갈 포인트는 바로 저기 선착장에서 내려서 도보로 한 십 분, 십오 분 걸리면 길어야 한 십 분. 자, 맞바람이고요. 어, 바람 세네요. 바람 두 번. 파도 너무 좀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내려서 상황 보고 또 바람 할 수 있는 곳 찾으면 바람 있는 데로 가서 낚시를 해볼게요. 아, 오늘 지금 고프로가 메모리가 풀이에요. 아, 미치겠네. 메모리를 다 지우고 왔었어야 되는데 안 지우고 와서. 아, 일단은 오늘은 핸드폰으로 찍어야겠어요. 그리고 아우, 여기 맞바람이 장난 아니에요. 자, 일단 보시는 것 같이 제가 지금 도착을 했거든요. 마라도에. 어, 선착장 근처에 바로 포인트가 있어요. 자, 보이시죠? 자, 자, 지금 현 바다 상황은 북풍이고요. 북서풍, 북서풍이에요. 그리고 지금 중날물 시작됐고 좀 있으면 끝날물이 시작돼요. 지금 오늘은 다산물이고 어, 산은 물때거든요. 일단 물때는 되게 중요해요. 날씨도 되게 중요하고. 자, 일단은 채비하고 그러고 다시 뵐게요. 아, 방법이 없어요. 카메라 설치할 데가 없어서 지금 대충 이렇게 설치하고 낚시를 시작해볼게요.
뭐가 건들긴 하는데 잡어인지 시원한 입질이 없네요. 다시 한번 이쪽으로 발짝 붙여볼게요. 지금 잡어가 입질을 했던 것 같은데 아, 땅까지. 이게 정성스럽게 나옵니다. 잡어를 묶을 수가 없네요.